제가 제 손으로 운영한 게 약 60년을 했어요. 저 청춘을 내가 여기 다 바쳤습니다. 그때 어른들이 한 게 돼서 약 지금 전 생각하기에 120년 됐다고 봅니다. 근데 그 상속을 받아가지고 제가 제 손으로 운영한 게 약 60년을 했어요. 저 청춘을 내가 여기 다 바쳤습니다. 그 살아 숨쉬는 그 지긋지긋한 보릿고개, 참 보릿고개를 넘어서 내가 그래도 이걸 가지고 이겨 나왔지요. 우리 사촌 형 밑에 한 10여 년간 이 경험을 얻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어른이 돌아가시고 나이 그 아랫대가 운영을 못 하거든요. 그 아재가 이거 맡아가지고 하라는 거예요. 아재가 경험도 많고 또 아버지와 같이 경영을 했으니까 그 모습을 잘 알 거 아니냐 맡아 하래. 그래서 그래라 너가 그런 원이라면 내가 뭐 남주는보다 내가 안 낫겠나. 나락을 나가다 여면 요즘은 이래 안 되었습니다. 여 통을 짜가지고 멋지게 해놨어요. 그런데 요로 이러면 요로 들어갑니다. 나락이. 요로 들어가면 이게 이제 타고 올라가요. 잘 보세요. 이걸 타고 올라가면 이게 풍로인데 이 풍로가 하여튼 이 목수가 정밀한 게 이 풍로에서 바람을 불면 나락이 이물질만 바깥으로 나가고 나락은 안 나가요. 그거 참 묘하게 해놨단 말이에요. 지금 목수는 이거 뭐 할까요 아마. 그 이물질만 저 바깥으로 나가고 나락 빠져 저쪽 나가요. 그럼 이 기계에 들어와가지고 여기에 들어옵니다. 여기 들어오면 여기다 나를 까는 거예요, 이거. 예? 나를 까는 기계, 이게. 나락을 또 이 까면 이 100%라는 게 없어요. 100% 깐다는 건 불가능합니다. 다 깎는 거는 이 자를 다 넘어가 보고 덜 까는 건 새로 이 모도실을 해요. 이 자를 새로 이 기계에 들어온단 말입니다. 그래서 까가지고 이걸 더 나가는데, 그럼 여기 나가면 어디 나가느냐? 요 밑에 가면 요것도 돌 치는 기계예요. 돌 치는 기계. 돌을 또 가져내는 기계인데, 그거 다 하면 여기 들어와요, 여기. 여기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쌀을 깎는단 말입니다. 그래서 나오는데 쌀 나와서 저로 달아내죠. 영주시가 왜 발생지가 여기입니다. 제일 처음부터 영주가 여기예요. 여기 앞이 전부 다 시장이고 저 앞이 또 구역이 있어가지고 구역 얼마 됩니다. 가차이 됩니다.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리 좋고, 그만 여고만 아주 그만 영주의 번화한 거리였어요. 세월이 흘러서 또 바뀌게 되면 집에 차가 있어야 되는데 나락 싣고 올 차가, 저는 그거 차가 없이 했으면 운영을 전부 다 경운기 차에 뭐 또 옛날 구루마 이래 돌아가잖아요. 그거 다 싣고 와서 이제 치가고 이랬어요. 차를 운영했을 때 콜때가 참 어려웠습니다. 요즘 같으면 이 기계로 막 해가지고 쌀에도 돈이 잘 없는데 옛날에 전부 손으로 했어요. 손으로 비가지고 할 때는 그 쌀 제일 이렇게 나락이 말이지 돌이 붙여가지고 공장 들어오니까 막 기약 막 찌내는 거야. 왜 수가 없잖아요. 우리 기계가 없으니까요. 그래 하니까 이 기계가 돌이 많이 나오니까 그 소비자들도 농촌 사람들도 어느 공장 가면 돌도 이래 주는데, 에? 이거 여름에 안 내려주느냐. 근데 그 돌 일을 하면 기계를 갖다 오려고 하면 저다 거쳐야 되는데 저거 거쳐가지고는 도통 뭐 일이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분리하라고 그랬어요. 너가 그러면 우리가 이거 서비스 할 테니까 너가 이리 가거라. 그래서 요 전기를 요도 저 해야 돼. 여기다 전기를 꼽아가지고 뭐 해가라. 이래가 우리는 저 서비스 차원에서 갖다 오는 겁니다. 아, 여기 구버스 정류소 있지요. 여기서부터 저 동창사 아십니까? 봉화 가는데 상가리길. 거기까지가 11개. 임도정 공장만 11개 있었어요. 전부 다 임도정 공장 11개 중에서 우리가 제일 큰 거 가졌었지요. 제일 크고 손님도 제일 많이 데리었었고. 시가 되고부터는 보면 잡천 다 줘. 90년도까지도 안 갔어요. 그 다 주라고 그랬는데. 우리가 한 집 있고 신창정미라고 했어요. 신창정미소. 그 집 있고 두 집뿐이에요. 요게 이제 보리밥 찢는 기계인데, 요게. 요 우리 허가가 두 세트입니다. 그거 한 세트 있었어요. 밀 찢는 기계입니다. 요거는. 밀바가 찢는 기계예요. 그 허가가 다 있어, 우리가. 밀을 저어서 이제, 강화해서 밀가루 받아내는. 이거 누가 전기, 요즘 누가 이래 쓰겠어요? 가만히 보랑탕 돌리면 빅빅 막 돌아가는데. 그리고 아주 우리는 참 원시시대에 쓰는 아주 재래식. 예? 참, 요거는 열대, 쌀 열대 들어가는 말. 어떻겠어요? 또 요거는 닷대 들어가는 말. 요거는 한 대 들어가는 대. 쌀 한 대 들어가는 대. 요래해서 이제 열대죠. 요래고. 전부 옛날에 우리가 이거 썼어요. 지금은 이 저울 달아내지만 옛날에는 참 그게 얼마나 애먹었습니까? 쌀 나오는데 방석을 이렇게 깔아놓고 이거 놓고 단말 되면 한 가마에. <laughs> 그렇게 참 원시 시대지. 근데 지금은 그래 하려고 하면 이것도 이 기계 돌려가지고 밥 못 먹습니다. 이거 가지고는 정부미 찍을 때는 인부가 20명 있었어요. 24시간 교대를 해야 된단 말입니다. 예를 들면 전방 27사단의 쌀이 청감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느 기한까지 가공해서 내라. 그걸 만약에 그 규칙에 다 못해 되면 그 지연상금이라고 벌금을 물어야 되는 거라. 그러니까 그걸 다 맞추기 위해서는 24시간 풀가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 기계라는 게요, 24시간 돌려보면 이 어디 가서 언제가 사고나 탈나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쉬었다 하고 쉬었다 해야만 되는데 참 어려워요. 이 일을 또 하루하루 또 쓰는 일꾼이 있었어요. 왜 뭐냐면 나락이 들어오면 이 어깨 미가 창고에 재야 된단 말입니다. 지금은 쌀도 20kg 쓰지요. 그때는 전부 80kg. 나락도 120kg 내지 130kg 쌀이 한 가마 나옵니다. 80kg 한 가마씩 나와요. 그렇게 그걸 또 어디 요즘 기계 돌리는 게 있습니까? 전부 이 어깨로 미서 창고에 재놔야 됩니다.
예, 수해 때 이 말씀을 드리면 우리 그렇게 쌀을 창고에 막 재놨다가 이게 지금 더 낮았습니다. 저 수해나고 돌아가서 새로 있지 그렇지. 저쪽 바닥에 있었댔는데, 그런데 우리는 수해 날 때 이 고치 들여가지고 저 후생시장 같은 데는 물바다 다 됐어요. 근데 그 물바다가 되고 나머지 물이 우리 집으로 들어와가지고 밑에 쌀이 많이 젖었거든요. 근데 그걸 썰 젖은 걸 왜입니까? 그거 다 먹지는 못하고 그걸 팔아야 된단 말입니다. <laughs> 그런데 공고를 했지요. 하여간에 이 떡장사들이 수십 명 모여드는 기라. 그래서 뭐 그럴 때에도 우리가 어디 그걸 지갑 받고 파는도 못 받고 반값 받고 막 파는 기라. <laughs> 그런데 그 떡장사 하는 사람들은 맹 쌀을 가져가가지고 물에도 불 까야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야 보면 약간 불었단 말이에요. 막 불이 티나게 막 잘 팔았어요. 그때 그거 그래. 뭐 컴퓨터니 이거 많이 나오지만 우리가 이 장사하고 생활할 때는 이거 아니면 없었어요. 이것도 일제다 일제 이게. 예? 저 우리 참 저 수판이 국산 수판이 여기 있는데 우리 <laughs> 국산 수판이 이렇게 효소하다. 예? 그러면 일본 사람들은 밑에 알이 5알이야 이거. 5알을 요래 하면 한 개로 친대. 국산은 4알이야 4알. 예? 알겠어요? 아니, 저러기는 우리가 옛날에 할 때는 이걸로 썼습니다. 이걸로. 이거 이제 지금도 아직 있어요. 이것도 지금 잘 옵니다. 이거. 이래가지고 이제 전화를 받아가지고 어디 오시오, 나락실 오시오, 이러고 적어야 되고 또 나락 사면 얼마 해가지고 이 계산을 내가 다 해놨단 말이야. 이 계산을 이 주사 놓고 이렇게 주사를 전화기를 들고 주사를 나왔어 이제. 주사도 다 1급까지 있습니다 내가. 근데 이제 나이가 많아가지고 싹 다 몰라요. 요거는 일기장, 일기장. 하루하루 그날 그날 돈 꿔주고 돈 받고 또 뭐 외상 주고 하는 거 일기장이다. 일기장을 요래 해놨습니다. 이거 잘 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요걸 또 원장부에 올린단 말입니다. 원장부를 또 만들어야 돼요. 원장부를 올리는 데는 그거는 이제 한 칸에다가 한 이름 쫙 해가지고 뭐 돈 것 같다, 쌀 것 같다, 뭐 옛날에 그런 거 많았습니다. 그러니까 이 장부를 안 할 수가 없어. 이거 없으면 돈 다 떼어보고 뭐 그냥 줄 수는 없거든. 이 문을 열어놓으면 요즘 코로나 때문에 그렇지요. 코로나 없을 때는 하루 수십 명 왔다 갑니다. 저 뭐로 이제 진천인가 그것도 막 버스 두 대가 왔어요. 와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 보존을 잘하고 있으라 얘기라. 이 국가에서 아주 참 보존할 물건이 되니까 절대 가면 우리 그거는 농촌 이런 데는 없다는 거야 보통. 그리고 또 문화재청에서 그 젊은 분이 두 분이 오셨는데 저분도 그걸 또 그렇게 말해요. 이 대한민국은 이거 하나 뿐이다 이게라. 보존하면 좋지요. 뭐 관광 온 분이 다 대한민국은 없다 거의 뭐 없는 줄 그렇게 생각하고 없으면 이거 한 개라도 보존해 주는 게 좋지요. 80년, 90년 것이 되실 거예요. 우리 그때 어른들이 다 쓰는 거니까요. 그때 이게 풍국 정미소라는 게 그때부터 존재를 해 나왔으니까요.